어, 반갑습니다. 김도원입니다. 엘리베이터 없다. 저희 집. 우린 지금 드라이브 가고 있죠?
네.
네, 네, 선생님. 여유를 가지려고 드라이브를 가려고 합니다. 말투가 굉장히 부자연스럽네. 예. 서울말 쓸게요. 서울말 쓸게.
못하잖아요.
뭐?
못하잖아요.
서울말이다 이거.
헐.
카메라 좋나? 좋다 이거. 우리 집 다대포 갑니다. 다대포, 다대포.
다 터지겠네, 대포.
그렇지.
이거 하면 어떡해. 오케이. 화면을 돌려. 짜짜짜짜.
우리 촬영 담당 김민준입니다. 월급은 얼마 줄까요?
몰라요.
제가 흔한 남매 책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에?
흔한 남매 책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촬영을 열심히 하면 우리 촬영팀 김민준 어린이 월급으로 흔한 남매 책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흔한남의 채널이 아니라 책이야.
책, 책.
근데 왜 방금 채널이라고 했어?
아, 책을 사준다 했습니다. 그 채널을 사준다고 그렇게 들은 거는 너의 바람이겠지요.
아니야. 나 채, 채널 하려면 몇 곡이나. 오, 화면 돌아간다.
어, 오랜만에 둘이서 나온 건 진짜 오랜만이다, 맞지?
네. 우와.
와.
경치 맛 좋네요.
어?
<laughs> 경치 맛 좋네요.
경치맛 좋아?
네.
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속도를 줄이시오. 어린이 보호구역. 그거밖에 안 보이는데요.
오! 다시 화면 돌렸다.
아, 오랜만에 다대포 왔습니다.
진짜?
아, 여기가 주차장이군요. 우와, 주차장 잘 돼 있네요. 우와, 죽이네.
어. 음.
우와, 대박이다, 주차장.
다, 다대포 여기 있다.
우와, 확실히 바닷가라 가지고 시원하구먼. 정말로 시원하구먼.
아우, 추워.
야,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어.
와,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바람?
오케이.
아이고.
아빠,
와, 시원하다.
아빠,
어?
봐봐.
아, 안녕하십니까. 민주의 아빠입니다.
<laughs>
확실히 다대포 시원하네. 와, 진짜 시원하네. 저 위에 비행기 간다. 보여줄 수는 없겠습니까?
잠깐만. 아이고.
아, 그렇게라도 보여줘라. 어, 근데 자꾸 따라오네. <laughs> 됐다, 됐다.
보여주고 싶지만 카메라가.
오, 야, 저기 이쁜데. 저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민준아.
아, 어디에?
여기로 갈까? 저기 불빛 있는데 저기로 갈까?
여기.
어.
왜냐면 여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어.
사람.
나는, 어? 두둥. 아빠의 요트가, 여러분, 자, 요트를,
요트? 뭔 요트?
요트를 공개합니다.
아, 저기.
두둥, 두둥.
이게 내가 오늘 갈 거야. 이 요트 뭐야?
수상구조대, 소방서 거네. 일일구 구조대. 너는 강서 소방서.
강서소방서가 뭐야?
어, 강서.
하.
오, 이쁜데?
아빠 이거 안 돌아가.
어, 이렇게. 아, 반대로 해야 돼. 응. 놀라지 마시고요. 포커스 실패.
갑자기.
이쪽으로요. 이렇게 돌려줘요. 오케이.
어.
그리고 배터리가 많이 없네요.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어디에?
여기 밑에. 원래 이렇나?
어.
아, 원래 빨간불 들어와?
여기가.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와, 이쁘다.
아빠 봐봐, 위에.
어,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이게 좀 비춰주라. 해변공원 어린이. 글자 안 보이는데. 보이나? 와, 그렇게 높이 올려야 돼?
근데 잠깐만 이거 봐봐.
읽어봐라. 왜 이렇게 높이 올려야 돼? 아, 이게. 자, 됐다.
근데 이거 반대로 나오는데.
아, 이 나중에 똑바로 나와.
글자가.
나중에 똑바로 나와.
가자. 여기로. 토끼.
와, 톡 진짜 크다.
뭘, 뭘.
여기는 뭐야? 강이야?
어, 어.
그냥? 아빠 가자.
어, 어디 갖고?
바다.
바다를 못 찾겠다.
어, 저기 뭐야?
어, 비행기. 와, 찾았다, 찾았다. Good, good, good.
어, 비행기 소리?
어, 어, 비행기 또 간다.
아, 근데 비행기가
기차지나.
저 맞나?
어, 뭐야?
어. 어, 비행기가 이런 곳에서도 전투기 아니야? 알고 보니까. 근데 전투기가.
오지 마봐, 민주.
응.
또 있어. 또
아빠 왜 이렇게 늦게 와?
이 사진 찍는 거야. 다대포가 예전의 다대포가 아닙니다.
그러면 요즘 다대포야?
어, 요즘 다대포는 다르네. 엄청 좋아졌네. 온천천 같이.
오케이. 아빠, 지금 기분 어때?
음, 지금 기분 엄청 시원하고 좋아.
음.
방구를 껴가지고 속, 속도 시원하고 속이 시원합니다.
방금 꼈어? 밖이어서 냄새가 왜 안 나지?
냄새 안 나지? 아빠는 이게 향수 뿌린 것 같아. 어, 비행기 또 갔다.
아니야.
민준아, 이거 근데 젤리 데리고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다.
응.
어?
응.
맞지?
응.
그래, 밝을 때 오면 또 좋을 것 같고. 잘 보여서. 대박입니다.
아빠, 카메라 좋은 거 샀네.
어? 좋나?
응.
확실하나?
어.
야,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이거 하나, 한번 하고 갈까?
응. 어.
그냥 막,
내가 찍어주고 있을게, 이걸로.
그냥 가면 아쉽다, 이거.
어.
아니다, 아플 것 같다. 가자. 힘 빼기 싫다.
뭐야.
나를 테스트하고 싶지 않아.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어.
시간이 많이 걸렸네. 화 좋은 거?
그러니까 다대포 바다 보러 왔는데 바다도 못 보고 산책로만 걷다가 가네.
응. 너무 늦으면 안 되니까.
음. 카로 이제 얼굴 비추면서 마무리하자 오늘은.
응. 후. 잠깐만. 이거 끌게.
뭘까?
이거 동영상.
아니 그 이렇게 이렇게 인사를 해야지 이제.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응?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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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키 쿠킹.
맛있겠다. 바이바이.
이제 야, 새싹 유튜버 김민주. 와, 어, 와, 유튜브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민주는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직이네요.
가는 게 맞.